지년은 시집가서 해호 사는 년이 왜? 뭐 때문에 내 새끼 불러내냐 말이야? 어? 뭐라고 꼬드겨서 내 새끼 앞길을 망치려고? 어? 어?
이 보세요. 저 슬기 할머니.
도대체 내 집안하고 무슨 왼수가 졌길래? 어? 어? 무슨 개수작에 망하려니? 이 아작아작 씹어먹어도 시원찮으려니?
욕하지 마! 욕하지 마! 욕하지 마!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, 얘. 자기 혼자 소리소리. 기차 한 통 10개는 삶아 먹고 한다 봐. 사는 게 너무 자이나 결혼 못 시킨다고. 그때는 아주 양반이었던 것 같아. 아니, 그냥 마당 쓸고 있는데 들어와서는 들어오자마자 난리를 치는데.
뭐라고요?
애를 갖고 그냥 우리는 이 집의 소리 한번 안 하고 키운 애를 욕을 욕을 이년 저년 무식하게 사대질 막 하면서. 옛날에 너도 봤잖아.
바보같이 또 당하기만 했어요? 머리끄댕이라도 끄들러 주지.
참다 참다 나도 소리 질렀어. 왜 욕해? 욕하지 마!
왜 왔대요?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응. 우리 은수가 정서방 불란에서 만났나 봐. 자기 아들 앞길 망치려고 그런다고 우리 은수를 씹어먹는데 현수야. 아니, 씹어먹어도 시원찮대. 정말 씹어먹을 것 같더라고.
걔들 언제 만났다는데요?
몰라. 그거 물어볼 정신도 없었어. 아, 자기 혼자 막 그냥 난리치니까 나는 정신이 나가서. 나는 말할 새 없었어.
슬기 얘기 안 했어요? 슬기 때문에 온 거 아니냐고요?
그 얘기는 안 하던데?
은수 전화 안 왔어요?
왔어. 슬기 학교 갔냐고.
슬기 때문에 만났을 거예요. 딴 세계 사람이니까 엄마 냉수 한 사발 들이키고 신경 쓸 거 없어요. 끊어요.
누가 왔는데? 어? 말 좀 해라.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.
지금 나가고 있어요. 네.
슬기 아빠 혹시 바보예요?
슬기 할머니 쳐들어와 우리 엄마 혼비백산 만들어 놓고 가셨대요. 우리 엄마 싸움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. 고스란히 벼락 맞았대요.
어머니가 왜?
은수 언제 만났어요?
어젯밤에.
어머니 어떤 사람인지 아직도 몰라요? 은수 만난 얘기는 뭐하러 해요? 은수가 애 안 보내겠다는 거 할머니가 이유인 거 알 거예요. 그래도 나는 그게 우리가 슬기 붙잡고 있을 정당한 구실을 못 된다고 생각해요. 은수도 결국은 납득할 거예요. 시간을 줘요. 그리고 슬기 핑계로 두 사람 만나지 말아요. 그 집에서만이 아니고 애 시집에서도 알면 문제 될 수 있어요.
알았어요, 처형.
이제 처형 아니죠, 태원 씨.
네.
우리 집 은수 보호해줘요.
네, 알겠어요.
슬기 빨리 보내고 끝내. 네 주장은 정당하지 못해.
언니 재판관 아니야. 내가 알아서 해.
우리 집 너 때문에 더 이상 모욕당하게 만들지 마.
꿈 꿨어? 무슨 소리야?
멍청한 네 전남편 너 만났다 소리 지 엄마한테 지껄여 그 노인네 집에 들이닥쳐. 멍한 우리 엄마한테 행패 장난 아니었단다. 엄마 울면서 전화했어. 나 날아간 뚜껑 주워 덮고 슬기 아빠한테 가 주의 줬다.
슬기 내놓으라고?
니들 어제 만났.